발날 연타 보고 계십니다. 발날로 짧은 연타, 긴 연타, 공격수가 구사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짧게도 길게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공격수 기술입니다. 발날로 연타, 긴 연타, 짧은 연타 놓을 때 공격수의 발 자세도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까지는 직접 공이 왔을 때 바로 페인트를 구사했었는데 이번에는 원바운드를 이용해서 페인트를, 발날 페인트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어, 연타의 중요성은 먼저 강한 공격이 있는 뒤에 연타를 놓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연타를 이리 놨을 때는 상대방 수비들이 먼저 알아볼 수가 있고, 어, 연타 공격할 때는 반드시 먼저 선제 강한 공격, 안축이라든지 발등이라든지 해서 강한 공격 뒤에 연타를 시도하면은 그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바운드 된 볼을 똑같은 발날로 짧은 연타, 긴 연타 놓는 걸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다이렉트 발날 연타에 이어서 원바운드 발날 연타를 보고 계십니다.
원바운드 연타 보고 계십니다. 이젠 발날 노바운드 연타 한번, 바운드 연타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겠습니다. 연타입니다. 노바운드 연타, 바운드 연타. 이 연타를 놓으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짧은 연타든 긴 연타든 힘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발목에 힘이 들어가서는 안 되고요. 세타가 공을 가볍게 올려주듯이 이 연타도 발목에 힘을 빼고 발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은 같이 하되 타격 임박해선 힘을 쭉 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타나 강타나 중요한 것은 공 높이입니다. 일정하게 연타를 놓는다, 강타를 놓는다, 상대방이 예측을 못하도록 똑같은 높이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갑자기 발이 안 올라간다거나 갑자기 발이 안 보인다거나 네트 밑에서 이런 것은 공격수 타법이 읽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정한 높이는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발날, 연타, 발날, 노 바운드, 노바운드, 연타였습니다.